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7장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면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은 세상 만물을 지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라고 부르지요. 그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에 못하실 것이 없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오늘까지 세상의 질서가 흐트러짐 없이 움직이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또한 세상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죄에서 떠나기를 원하시고 온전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그 하나님을 인도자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에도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10절입니다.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지금 기드온은 10,000명의 병사들과 함께 미디안과 아말렉 연합군과 대치하고 있었는데요. 그들의 숫자는 엄청났습니다. 무기도 최신형이며 중무장한 낙타 역시 굉장합니다. 기드온과 병사들이 당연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그들의 상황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말씀하지요. 300명만 남기고 나머지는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기드온으로서는 정말 더욱 두려울 수밖에 없지요. 그걸 아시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합니다. 적진으로 내려가라. 부하 부라와 함께 적들의 진영 가까이 가서 보라 하는 거예요. 뭘 보라는 걸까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이처럼 섬세하신 분이에요. 그가 두려워하는 걸 알고 그것에 확신을 줄 수 있는 새로운 사건을 준비하신 거죠. 11절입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 즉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적진 가까이 내려가라 말씀하시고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손이 강하여질 것이고 두려움에서 벗어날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전쟁을 하기 전에 두려워한다면 전쟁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과 300용사들에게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무언가 계획하고 계셨고요. 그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는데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상황은 어떻습니까? 12절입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미디안과 아말렉 연합군의 숫자는 굉장합니다. 그들의 숫자는 마치 메뚜기 떼 같습니다. 낙타의 숫자만 해도 바다의 모래만큼이나 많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길 가능성이 없어 보이지만 여러분, 눈앞의 현실로만 판단한다면 결코 한 걸음도 뗄 수 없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눈앞의 상황을 볼 거냐, 하나님의 도우심을 볼 거냐, 이게 결국 믿음의 문제인 거죠. 기드온의 이 전쟁은 결국 믿음이 그의 성패를 가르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 있을 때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그 일을 단호하게 순종할 수 있느냐, 그걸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고요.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셔요. 기드온을 통하여 행하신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오늘 하루도 믿음을 보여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섬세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달라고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섬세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여호와의 은혜를 베푸시고 여호와여 새롭게 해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주님 앞에 비옵나니 주님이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함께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인도하심을 쫓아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